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보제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가총액 1,600억 원, 그 다음에 유동주식 900만 주 되겠고요. 우리 거래소 공시에서는 문제되는 사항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분 우리 60% 종근당 홀딩스에서 43% 일단 많이 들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뭐 매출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 이제 바이오 제약 회사들이 조금 돈을 많이 벌었죠. 일단 그 뒤로 좀 떨어졌다가 다시 일단 회복세 있는 그런 상태고요. 영업이익 흑자 전환했고 당기순이익도 흑자 전환한 상태입니다. 자산은 조금씩 줄었다 늘었다 하고 있네요. 자, 우리 그러면 차트를 보실게요. 자, 일단 2015년에 상장을 했는데 일단은 우리 상장한 이래로 그때 가격은 아직은 오지는 않았습니다. 자, 코로나 때 4,580원 유지했었고 우리 최근에 올해 22년도 10월달에 4,800원 정도 찍어줬죠. 일단 바닥 두 군데 정도 찍어준 상태에서 지금 살짝 고개를 든 상태입니다. 지금 저점 살짝 높여주고 있고요. 우리 고점은 일단은 좀 윗꼬리를 달면서 지금 여기 저항 라인을 만들었죠. 그래서 지금 7,930원은 현재 저항 라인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살살 이제 저점을 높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올라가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우리 조금 이제 끝단부 가면 이제 구름대랑 뚫고 448선을 뚫어주는 그 시점이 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 지금 자리는 박스권이기 때문에 맞다가 한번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일단 15년도에 상장해서 물론 이제 충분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직 뭐 완벽하게 했다라고 보일 만한 조금 상승을 할 만한 그런 그림은 보이진 않습니다. 아직도 이게 윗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고 열심히 바닥에서 올리고 또 내렸다가 올리고 그런 그림이 반복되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는 올라가면은 일단 뭐 단기적으로는 10,000원까지는 갈 수 있고요. 거꾸로 떨어지게 되면은 우리 이전 저점인 4,000원 후반대까지 또 내려갔다가 뭐 한 골파기 하고 흔들다가 또 다시 한번 올라오는 그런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 약간 좀 중장기 관점에서 조금 계속 살펴봐야 하는 종목이다. 바닥에서 튀어 올랐을 때 일단은 한 300% 가까이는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가 설령 요거를 늦게 봐서 요 200%대 봤다라고 하더라도 추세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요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물론 올라가는 추세가 그냥 단순하게 계속 급등은 하진 않겠지만 흔들면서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일단 어느 시점에 내가 그 타점을 발견하고 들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뭐 요 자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우리 계속 바닥 내려갔고요. 바닥 찍어주고 올라오면서 매집봉 띄웠고 매집봉 기준으로 우상향 추세 깨지 않고 112일선 강하게 224일선까지 뚫어주고 요날 다음날 쭉 내렸죠.
그러면은 최소 224선만 안 깨면 반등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닥 찍어주고 급등한 그런 모습들. 그래서 단기적으로나마 그런 추세를 좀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애매한 자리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요 앞에도 우리 바닥에서 요렇게 올라오죠. 올라오면서 계속 일정 구간 지지를 받습니다. 요런 자리들. 그리고 그 앞에도 여기는 이제 주가가 처음 떨어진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흔들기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경보제약 일단은 뭐 재무제표라든지 전체적인 주가 흐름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우리 또 이제 뭐 하락장을 맞거나 했을 때는 돌파기가 나올 수도 있는 또 그런 충분한 종목이죠. 오히려 하락장에는 이제 더 빠지거나 아니면 제자리에서 버텨주면서 좀 횡보하는 그림이 나올 텐데, 그래서 요 캔들들 위치들 계속 확인을 꾸준하게 일단 해주셔야 된다. 뭐 매일매일 확인하실 필요는 없고 한 일주일 단위로 그렇게 그냥 수시로 생각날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금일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